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제가 얼마 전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좋은 책을 접하게 되었는데 내용이 워낙 좋아 구독자님들께도 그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제가 이해한 선에서 키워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듣고 괜찮다 싶으시면 꼭 이 책을 직접 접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습관 1. 자신의 삶을 주도하라. 남 탓, 환경 탓을 하지 말라. 보통 많은 사람들이 부모 때문에 이렇게 됐다거나 회사 때문에, 사회 때문에 등등 이런 탓으로 감정 낭비를 하며 주도적으로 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도적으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도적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제가 이해한 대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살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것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감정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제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수저혁명 초창기 영상에 소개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20대에 피자 배달 아르바이트를 할 때였습니다. 눈이 많이 오고 있어서 오토바이가 길에 미끄러져 함께 넘어졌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모두 쳐다보고 안쓰러워했습니다. 이런 일을 겪었을 때 저는 두 가지 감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아이씨, 왜 눈이 와서 짜증나게, 아 창피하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알바라니. 두 번째는 오 다행이다, 뒤에 차도 없었고 눈이 많이 와서 오히려 안 아프네, 참 감사하다, 나중에 성공하고 나면 이것도 좋은 추억이 되겠다. 여기서 어떤 사람이 더 삶을 긍정적으로 그리고 주도적으로 살 수 있을까요? 물론 후자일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주도하는 것을 언제나 할 수 있습니다. 운전 중일 때도, 회사 생활을 할 때도, 날씨가 안 좋을 때도 삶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내 감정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만드는 사람과 부정적인 시각으로 감정을 다운시키는 사람은 훗날 엄청나게 다른 인생을 살고 있을 것입니다. 습관 2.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라. 끝을 생각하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관이 무엇인지를 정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이 며칠만 살 수 있다면 어떤 일을 하시겠습니까? 아마 사랑하는 사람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고 자신의 사랑을 충분히 표현할 것 같습니다. 남아있는 삶의 시간에 내 에너지를 쓰겠다고 생각되는 그것이 여러분이 가장 중시하는 본질적인 가치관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주객이 전도되어 훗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기 위해 열심히 일하면서 일에 치중한 나머지 거기서 받은 스트레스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풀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이 중요한 것인지를 늘 생각한다면 성공하기 전부터도 사랑과 행복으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습관 3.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지금은 아직 안 하지만 만일 규칙적으로 행할 경우 삶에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 한 가지 있다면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은 그것을 꼭 시간을 확보해서 매일 하셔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중요한 것보다 급한 일을 먼저 하고 그러다 보니 인생에서 자신에게 중요한 일은 점차 미루게 됩니다. 하지만 급한 일은 대부분 남에게 중요한 일 혹은 회사에 중요한 일이지 자신에게 인생이 바뀔 만큼 중요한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 하루하루 속에서 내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늘 떠올리시며 거기에 집중하시고 그 일을 꼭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습관 4. 윈윈을 생각하라. 사람들은 종종 누구보다 더 잘 되고 싶다, 누군가를 내가 꺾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회사에서도 A팀, B팀을 경쟁시키고 어느 한쪽은 승리를, 어느 한쪽은 패배를 안겨줍니다. 이것은 윈윈에 비하면 좋지 않은 전략입니다. 만약 한쪽이 패배하고 한쪽이 승리하는 사고방식을 갖는다면 더 크게 성장하는 것이 목표가 아닌 상대의 실패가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윈윈을 바라본다면 서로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데 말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반에 A, B 학생이 있습니다. 둘이 수학 공부를 하면서 승패의 관점으로 생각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서로 상대방이 공부를 못하는 상황이 되길 바라고 또한 절대 서로 가르쳐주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서로 윈윈의 관점으로 생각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서로 도움이 되려 하고 알려주면서 함께 100점을 맞을 수도 있고 서로 안 되길 바라며 감정 낭비하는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승자와 패자의 마인드는 우물 안 개구리와 같은 마인드고 윈윈 전략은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는 전략입니다. 그런데 만약 나는 윈윈 전략으로 하려고 하는데 상대가 승패의 전략으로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는 무거래의 전략, 즉 그 상대와 거래하지 않는 것도 전략 중 하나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습관 5. 먼저 이해하고 다음에 이해시켜라. 먼저 이해하고 다음에 이해시켜라를 접하며 제가 멘탈 코칭 통화를 하며 접했던 아버지들의 잘못된 대화 방식이 무엇인지 더 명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예시에도 나와 있습니다. 잘못된 대화를 하는 아버지들이 하는 말 중에 하나는 내가 다 겪어봐서 아는데 내가 누구보다 너를 알고 있어서 그러는데 라는 말입니다. 이런 말은 자전적 경험에 투사해 말하며 상대의 말에 공감하지 못하고 경청하지 못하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자녀를 혹은 어떤 상대를 온전히 다른 인격으로 대우한다면 내가 널 이미 다 알고 있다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를 알기 위해 내가 잘 모를 수도 있는 것들이 있다는 마음으로 상대의 말을 경청하고 진심으로 모든 이야기를 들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의 감정이 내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채워지고 그 이후 내 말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만약 나를 하나의 인격체로 대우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어떨까요? 아마 우리는 그 사람이 콩으로 메주를 쏜다 해도 믿고 싶지 않아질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많은 부분은 타인과의 소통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소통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래서 더욱더 먼저 이해하고 그 다음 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습관 6. 시너지를 내라. 시너지를 내야 한다는 것은 모두가 공감할 것입니다. 시너지는 1 플러스는 2가 아닌 3, 10, 100 이상이 될 수 있는 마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역시너지로 1 플러스 1이 2가 아닌 0.5 혹은 0 혹은 마이너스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본질적인 것을 생각해보면 해답이 나옵니다. 시너지는 결국 협동을 뜻하는 말입니다. 협동이 잘 돼서 긍정적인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신뢰입니다. 축구팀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서로 신뢰할 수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정적인 순간에 내 팀 선수를 믿고 패스하지 못하다가 낭패를 볼 수 있고, 신뢰가 없기 때문에 서로 불신하며 어떤 일이 생겨도 상대를 탓하고 원망하게 돼서 그러한 팀은 아무리 좋은 선수들이 모여 있어도 실패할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서로 늘 신뢰하고 소통하며 훈련해온 팀은 어떻게 될까요? 실력이 평균이어도 평균 이상의 성과를 낼 확률이 높을 것이고, 만약 훌륭한 선수들을 모아놨는데 서로 신뢰까지 한다면 엄청난 시너지가 생겨서 결국 우승을 할 확률이 아주 높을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신뢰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저자는 그것을 감정은행 계좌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감정은행 계좌란 서로 믿고 신뢰하는 마음의 통장을 뜻합니다. 긍정적인 소통이 이어진다면 계좌의 잔고가 쌓일 것이고, 반대의 경우가 이루어진다면 마이너스 통장으로 되어버릴 것입니다. 우리가 감정은행 계좌의 잔고를 쌓기 위해서는 평소에 공감하고 경청하고 진실한 친절을 베푸는 것이 필요합니다. 습관 7. 끊임없이 쇄신하라. 여러분이 산에서 열심히 나무를 베고 있는 나무꾼을 만났다고 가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톱이 무뎌져 있어서 톱날을 갈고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고 조언을 했더니 그 나무꾼이 톱질을 하느라 바빠서 톱날을 갈 시간적 여유가 없다고 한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그 어리석은 나무꾼은 앞으로도 땀만 뻘뻘 흘리고 능률은 오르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오류를 범하지 않기 위해 자기 쇄신, 즉 재충전 시간을 보냄으로써 톱날을 가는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최고의 자산인 자기 자신을 유지하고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신체적, 영적, 정신적, 사회적이자 감정적인 것을 쇄신해야 합니다. 어떤 일을 잘 해나가기 위해서는 열정적으로 몰입하고 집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를 날카롭게 만들기 위해 충분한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만약 건강하지 못하다면 어떤 일에 열중할 수 있을까요? 만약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한다면 해야 할 일을 완성도 있게 마칠 수 있을까요? 아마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빠서 잠을 못 잔다, 바빠서 책 읽을 시간이 없다, 바빠서 운동할 시간이 없다 라고 하지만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고도의 몰입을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우리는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늘 쇄신하며 신체적, 영적, 정신적, 감정적인 재충전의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을 듣고 정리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들어보시고 스스로 삶에 접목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즘 육아로 거의 영상을 못 올리고 있었습니다. 습관 2에서처럼 끝을 생각해 봤을 때 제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지금 제 아기와 아내와 함께 충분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참에 윌라에서 좋은 제안을 해주셔서 아기를 재우는 동안 어둠 속에서 토닥이고만 있어야 할 시간에 한쪽 귀에 이어폰을 끼고 책 한 권을 고스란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분명 이동 중이든 운동할 때든 한 번씩 다른 것도 할 수 있다면 참 좋겠다는 시간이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이번 기회로 저처럼 윌라를 한번 무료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윌라를 무료로 한 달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잃을 게 없는데 돈까지 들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것이 발전적인 일이라면 반드시 도전해보는 편입니다. 윌라에 가입하는 것이 귀찮으실 수도 있지만 이번 제 영상을 계기로 무료로 경험해보시며 윌라를 통해 단 한 권의 책이라도 접해보신다면, 그리고 그 책이 인생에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면 자기 자신에게 주는 큰 선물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저와 1조TV 구독자님들께 좋은 제안을 주신 윌라 담당자님께 감사드리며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7가지 습관을 통해 성공한 인생을 이루시길 마음 깊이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